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아이처럼 간주 파트 일 부분, 나일론 기타 춤 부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천천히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. 자, 조금 약간 원곡보다 빠르네요. 지금 제가 녹음을 빨리, 반주 녹음 좀 빨리 했네요. 자, 아무튼 어, 일단 첫 부분에 그 십칠 마디에 보시면, 예, 처음에 일 번 줄 그 목 세 박, 네 박째죠. 한 박, 두 박, 세 박은 쉬시고 그 네 박째 이 번 줄 팔 플랫. 자, 이때 운주는 반드시 이 번 손으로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 번, 사 번 새끼손가락 팔 플랫, 일 번 줄 칠 플랫 이렇게 자연스럽게. 만약 일 번 손으로 하게 되시면 여기 일 번 칠 플랫 때 또 중심이 또 이동을 하게 되니까 이 번 줄, 이 번 손가락으로 이 번 줄 팔 플랫, 팔, 그 다음 십 플랫, 일 번 줄 칠 플랫, 다시 또 이 번 줄 팔 플랫. 자, 그리고 삼 번 손으로 마, 다음 박, 마디에 삼 번 줄 구 플랫을 치시면서 십사 플랫까지 슬라이딩, 십육 플랫 배죠. 딱 하고 십사 플랫 두 번. <coughs> 죄송합니다. 감기가 좀 걸려서. 자, 그 다음에 다시 여기까지 해볼게요. 자, 그 다음에 rake라고 해서 이렇게 우리 보통 기타, 블루스 기타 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하는 이렇게, 어, 자, 요거는 일단 앞부분을 약간 엄지에 이 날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줄을 살짝 뮤트 하고 최종에서 손을 들어주는 거예요. 이 뮤트 시켰던 손날을 들어주면서 마지막 부분만 강조가 될 수 있게. 자, 다시 한번 이렇게. 자, 이게 좀 이렇게 마지막을 손을 살짝 둥글게 들어주면서 앞부분을 드르륵 꽝 드르륵 이런 식으로 소리 날 수 있게. 약간 일렉트릭 기타인데 여기서는 살짝 했더라고요. 이렇게 어, 그 나일론 기타라 그걸 강하게 하진 않고 살짝 하셨더라고요. 자, 여기서 그러면 일 번, 이 번 줄 칠 플랫에서 rake, 그 다음에 팔 플랫, 그 다음에 구 플랫, 삼 번 줄 구 플랫, 이 번 줄 칠 플랫, 그리고 다시 또 삼 번 줄 칠 플랫.
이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십구 마디에 다시 또 삼 번 줄 칠 플랫, 그 다음에 이 번 줄 팔 플랫, 삼 번, 이 번 줄 십 플랫, 일 번 줄 칠 플랫, 일 번 줄 십 플랫. 자, 자 여기서부터는 겹음이라 이 번, 삼 번 손가락으로 일 번 줄 팔 플랫, 삼 번 줄 구 플랫 치시고, 치시고 나서 일 번, 삼 번 동시에 치시고 이 번 줄 안 치시면 돼요. 이렇게 손으로 중간을 치시면 돼요. 두 칸씩 슬라이딩 십 플랫, 십일 플랫으로. 그리고 다시 돌아옵니다. 그리고 일 번 손으로 칠 플랫, 칠 플랫 다 눌러줘요. 일 번, 삼 번 줄. 바래로 이 번 줄도 누르고 있지만 이 번 줄 안 치니까 좀 소리는 안 나겠죠. 다시 다시 또 팔 플랫, 구 플랫 치시고 나서 이 손을 그대로 중심을 그대로 위로 한, 위로 하나 두 칸 올려주고 옆으로 한 칸 이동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손을 그대로 이 모양 그대로 운지를 이렇게 옮겨주시면 돼요. 그리고 나서 그 저, 그러니까 오 번 줄 십 플랫, 삼 번 줄 구 플랫 누르시고 오 번 줄 칠, 구 플랫, 삼 번 줄 칠 플랫 여기까지요. 다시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그 삼 번 줄 칠 플랫 하나만 눌러주고 그리고 다시 또 팔 플랫, 구 플랫, 그리고 다시 이때는 미리 이 손을 누르고 계세요. 그리고 일 번 줄 칠 플랫, 삼 번 줄 칠 플랫, 다시 또 팔 플랫, 구 플랫, 다시 두 칸 올려서 십 플랫, 십일 플랫, 다시 또 팔 플랫, 구 플랫, 십 플랫, 십 플랫 두 번. 자, 세 개밖에 없어요, 패턴이. 일 번 줄, 삼 번 줄 칠 플랫, 칠 플랫 요거만 주의, 주의하시면 돼요. 다시 여기서 이렇게 되겠죠. 자, 다시 연결해 볼게요. 여기서 슬라이딩만. 자, 그러고 나서 이번에 또 rake가 나오죠. 또 rake 이 번 줄 팔 플랫. 자, 근데 여기서 악보상에는 십일 플랫, 십일 플랫까지 이거로 되는데 이렇게 안 하시고, 안 하셔도 되고 십, 십에서 십이까지 슬라이딩 하셔도 돼요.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이건 뭐 운지 연습을 하신다면 이거, 이 방법도 좋겠네요. 다시 이 번 줄 팔 플랫 rake 십 플랫. 자, 그 다음 십일 플랫, 십일 플랫 슬라이딩. 다시 또 삼 번 줄 십일 플랫, 삼 번 줄 구 플랫까지 손이 내려가고 이 번 줄 십 플랫 두 번. 다시. 자, 그 다음에 일 번 손으로 사 번 줄 칠 플랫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 번 손으로 이 번 줄 칠 플랫, 다시 팔 플랫, 칠 플랫, 구 플랫, 삼 번 줄 구 플랫, 그 다음에 삼 번 줄 칠 플랫.
이건 이렇게 하셔도 되겠네요. 일 번 줄 하고 이 번 줄 일 플랫, 이 번 줄 이 번 손으로 이 번 줄 칠 플랫 눌러주시고 팔 플랫도 이 번 손으로 하고 다시 일 번 줄 칠 플랫 일 번 손으로 다시 삼 번 줄 구 플랫, 삼 번 줄 칠 플랫. 자, 그 다음에 삼 번 줄 칠 플랫, 이 번 줄 팔 플랫, 십 플랫, 일 번 줄 다시 칠 플랫, 일 번 줄 십 플랫. 아까 그 앞부분에 그 십구 마디에 나왔던 거랑 똑같죠? 역시 또 마찬가지로 슬라이딩. 앞부분 똑같아요. 칠 플랫, 칠 플랫, 그 다음에 팔 플랫, 구 플랫. 여기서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는 삼 번 줄 겹음으로 이렇게 안 치고 삼 번 줄 구 플랫, 삼 번 줄 칠 플랫 하시고 삼 번 줄 구 플랫, 칠 플랫, 아니 팔 플랫, 구 플랫, 그 다음에 칠 플랫, 칠 플랫 하고 삼 번, 사 번 손가락으로 사 번 줄 십 플랫, 이 번 줄 십 플랫, 그 다음에 다시 또 같은 패턴으로 이 번 줄 팔 플랫, 삼 번 줄 구 플랫, 아니 사 번 줄 구 플랫. 그쳤죠? 자, 천천히 한번 띄워드려보겠습니다. 둘, 셋, 둘, 셋. 그 다음에 나나나나나. 네, 이렇게 되죠. 한 번 더 천천히 띄워드리고 파트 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. 나나나나. 자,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서 주고 싶은 노래 나오겠죠. 자, 이상으로 파트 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